안녕하십니까? 여러분에게 세상 진미를 전하는 여러분의 세계, 세계요리입니다. 쑥떡 SSUKTTOK 맛 소개와 먹는 방법. 맛 소개와 기원. 쑥떡은 전통적인 한국떡으로 쑥가루와 찹쌀을 사용하여 만듭니다. 쑥은 한약재로 유명하며 그 향과 맛이 쑥떡에 풍부하게 전해집니다. 이 떡은 한국의 명절이나 특별한 날에 자주 먹는 음식 중 하나입니다. 맛있게 먹는 방법 1. 전통적인 방법. 쑥떡을 간단히 삶아서 먹는 것이 전통적인 방법입니다. 물을 끓인 후 쑥떡을 넣고 살짝 끓여내면 됩니다. 단맛이나 고소한 쑥향을 느낄 수 있습니다. 2. 구워 먹는 방법. 쑥떡을 구워 먹을 수도 있습니다. 팬에 쑥떡을 올려 고온에서 구워 바삭한 겉과 부드러운 속을 즐길 수 있습니다. 구운 쑥떡은 더욱 고소하고 질감이 풍부합니다. 3. 소스와 함께 단순히 먹는 것 외에도 찹쌀떡 소스나 꿀 등을 곁들여 먹으면 더욱 다채로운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고소함과 달콤함이 조화를 이루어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쑥떡은 다양한 방법으로 먹을 수 있습니다. 전통적인 방법을 즐기거나 구워서 새로운 맛을 느끼며 소스와 함께 먹으면 더욱 풍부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쑥떡 SSUKTTOK 과학적인 영양 분석. 영양 분석 예실. 단백질 함량. 쑥떡에는 찹쌀과 함께 쑥가루가 사용되는데 쑥은 단백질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요. 쑥떡의 단백질 함량은 약 3g에서 5g 정도로 예상됩니다. 탄수화물 함량. 찹쌀을 사용하여 만드는 쑥떡은 탄수화물이 풍부합니다. 대략 30g에서 40g 정도의 탄수화물이 한 개의 작은 쑥떡에 함유될 수 있습니다. 3. 지방 함량. 쑥떡에 사용되는 쑥과 찹쌀 모두 지방이 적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작은 쑥떡 한 개당 약 1g 이하의 지방이 예상됩니다. 4. 영양소 함유량. 쑥떡은 비타민이나 미네랄 함유량이 높지 않지만 쑥이 가진 칼슘, 철분, 칼륨 등의 미네랄이 일부 함유될 수 있습니다. 5. 칼로리. 작은 크기의 쑥떡 한 개당 약 50kcal에서 70kcal 정도의 칼로리가 예상됩니다. 쑥떡은 단백질과 탄수화물이 주를 이루는데 지방 함유량은 적으며 영양소 함유량은 다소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전통적으로 한국에서 소비되는 음식 중 하나로 자주 먹는 편입니다. 쑥떡 SSUKTTOK 만드는 레시피 재료 소개와 손질법 및 만드는 방법. 재료 소개. 찹쌀. 쑥떡을 만들기 위한 기본 재료로 사용됩니다. 찹쌀은 떡의 부드러운 질감을 만들어줍니다. 쑥가루. 쑥떡 특유의 향과 맛을 내기 위해 사용되며 쑥의 효능을 더해줍니다. 3. 설탕 또는 조청. 단맛을 부여하기 위해 사용되며 조청은 전통적으로 많이 사용됩니다. 손질법 1. 찹쌀 불려주기. 찹쌀을 충분히 불려 부드럽게 만듭니다. 물에 담가 불린 후 물기를 제거합니다. 2. 쑥가루 준비. 신선한 쑥을 건조한 후 가루로 만들어 사용하거나 시중에 판매되는 쑥가루를 활용합니다. 만드는 방법 1. 재료 섞기. 불린 찹쌀과 쑥가루, 설탕 또는 조청을 섞어 반죽을 만듭니다. 2. 떡 만들기. 반죽된 재료를 떡 형태로 만들어냅니다.
손으로 둥레 씹히게 만든 후 삶거나 찐 후 혹은 찜기에 넣어 조리합니다. 쑥떡은 찹쌀과 쑥가루를 사용하여 단맛을 더한 전통적인 한국떡입니다. 재료를 잘 손질하여 반죽하고 떡 모양으로 만들어 조리하면 됩니다. 쑥떡 SSUKTTOK 대체할 수 있는 유사한 레시피와 제품 정보. 유사한 레시피. 소개 보리떡. 쑥떡과 비슷한 모양과 식감을 가진 보리떡은 보리가루를 사용하여 만들어지며 쑥 대신 보리를 사용합니다. 보리 특유의 고소한 맛이 특징입니다. 찰보리떡. 보리떡과 유사하지만 찰보리를 사용하여 만들어지는 떡입니다. 보리떡보다 더 고소하고 쫄깃한 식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품 정보. 쑥떡 제품 다양한 슈퍼마켓이나 전통시장에서 쑥떡을 찾을 수 있습니다. 특히 한국 전통 떡가게에서 신선하고 고품질의 쑥떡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온라인 쇼핑몰에서도 다양한 종류의 쑥떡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유사 제품 보리떡이나 찰보리떡은 유사한 식감과 모양으로 쑥떡을 대체할 수 있는 옵션입니다. 슈퍼마켓이나 떡 전문점에서 구매할 수 있으며 온라인에서도 쉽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쑥떡이 구하기 어려운 경우 보리떡이나 찰보리떡을 대체하여 비슷한 맛과 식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슈퍼마켓이나 전통시장, 온라인 쇼핑몰에서 다양한 제품을 찾아보세요. 쑥떡 SSUKTTOK 섭취 시 유의사항. 유의해야 할 사항 1. 알레르기 반응. 쑥떡을 섭취하기 전에 쑥에 대한 알레르기 반응을 확인하세요. 쑥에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 쑥떡을 섭취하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2. 저장 방법. 쑥떡은 습기에 민감하므로 실온보다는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하세요. 냉장 보관이 가능하나 오랜 기간 보관 시 맛과 식감이 변할 수 있습니다. 3. 섭취량 조절. 과도한 섭취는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적절한 양을 섭취하고 소화가 불편할 경우 섭취량을 조절하세요. 4. 유통기한. 유통기한을 확인하고 만료일이 지난 제품은 섭취하지 마세요. 신선한 제품을 선택하여 섭취하세요. 참고자료 및 문서 1. 쑥떡 제조법 및 레시피. 한국 전통떡 만들기. 춘천출판사 2021. 쑥떡과 함께하는 건강한 식생활 떡가게 TV 20200이. 영양 및 재료 정보. 쑥떡의 영양소 및 칼로리. 식품 영양 데이터베이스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 2022. 쑥떡 제조에 사용되는 쑥의 재배 및 가공 방법 농촌진흥청 2021. 쑥떡을 섭취할 때 알레르기 반응과 저장 방법 등을 유의해야 합니다. 또한 신선한 제품을 선택하고 섭취량을 적절히 조절하여 안전하게 섭취하세요. 부가적인 정보는 참고 자료와 문서를 참조하세요. N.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아름다운 신뢰와 배려입니다. 더욱더 노력하는 세계요리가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